할렐루야. 네, 특새 기간 많이 피곤하실 텐데 이렇게 또 수요 예배 자리를 지키셔서 주의 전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어, 비록 우리가 몸은 피곤하지만 우리가 더욱더 그에 걸맞는 어, 풍성한 은혜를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 여러분, 다니엘과 그 친구들이 어, 금식하면서 기도하였지만 어, 왕의 진미를 먹은 이들보다 훨씬 더 아름다웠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이번 한 주 우리들에게도 다니엘과 그 친구들에게 부어주신 그 놀라운 은혜와 또 꿈과 이상이 우리들에게 허락되어지는 귀한 한 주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 이, 이 사실을 믿고 믿음으로 예배드리고 또 이번 한 주 특새 기간을 또 우리가 잘 믿음으로 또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아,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사도행전 오 장 십이 절부터 십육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오 장 십이 절부터 십육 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오 장 십이 절부터 십육 절 말씀 다 찾으신 줄로 알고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사도들의 손으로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되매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이고 그 나머지는 감히 그들과 상종하는 사람이 없으나 백성이 칭송하더라. 믿고 주께로 나아오는 자가 더 많으니 남녀의 큰 무리더라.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요 위에 뉘이고 베드로가 지나갈 때 혹 그 그림자라도 뉘게 덮일까 바라고 예루살렘 근읍 허다한 사람들도 모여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 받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얻느니라. 아멘. 아, 우리 지금까지 신앙생활 하면서 혹시 그런 생각 해보신지 모르겠습니다. 아, 주님께서 계실 때 내가 낫더라면, 혹은 오늘 본문에 읽은 것처럼 아, 내가 사도시대 때 사람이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좀 나의 믿음 생활이 좀 더 수월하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 말입니다. 지금보다는 좀 더 열심히, 더 확실하게 믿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 말이죠. 내가 오병이어의 현장에 있었다면, 내가 눈먼 자가 눈을 뜨고 또 벙어리가 또 말을 하게 되고 또 귀신 들린 자가 멀쩡해지는 그런 기적의 시대를 살았다면 믿음 생활이 지금처럼 정말 고단하지는 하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가능성 말입니다. 분명히 오늘 본문을 보셨어도 아시겠지만 이런 이적들을 보면서 허다한 무리들이 믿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소식들이 파다하게 퍼져나갔기 때문에 훨씬 더 전도가 훨씬 더 수월하진 않았을까. 오늘날 우리는 왠지 모르게 전도에 있어서는 많이 위축되어 있지 않습니까? 뭔가 어깨를 펴고 당당하게 전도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아니었을까 하는 그런 생각들 있지 않을까 합니다. 아쉬움과 부러움 같은 것들이 좀 혼재되어서 말이죠.
그런데 이러한 생각들은요, 사도시대의 실상을 알게 되면 정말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는 아주 평면적이고 낭만적이라는, 낭만적인 생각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왜냐하면 성경은요, 이렇게 믿는 자들이 받는 영광 못지않게 그와 동시에 겪게 되는 고난 역시도 가감없이 있는 그대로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각종 표적과 기사와 그리고 칭송의 이면에는 그들이 감당해야 했던 핍박과 적개심, 복음과 또 그 복음을 전하는 자들을 향한 정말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난 그런 분노와 증오가 동시에 존재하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어떻게 보면 사도들이 권능을 받아서 오늘 본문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들을 더 많이 감당하고 쓰여지면 쓰여질수록 더 많이 미움받고 더 많이 고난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이 영광과 또 고난이 동전의 양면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들은 담대하게 적극적으로 복음을 전파하였고요. 그러했던 그들의 시대를, 이 사도 시대를 모든 세대의 교회들은 롤모델로 삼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록 마지막까지 생존하였던 사도였던 요한 같은 경우에는 구십 세의 나이로 사망하면서 역사적으로는 사도시대는 끝났지만 그 사도시대의 정신은 계속해서 계승되어져서 오늘날까지 우리에게까지 이어져 내려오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역사적으로는 사도시대는 끝났지만 끝난 것이 아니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때나 지금이나 여전히 죄악은 관영되어 있고요. 음란하고 패역하였으며 복음을 미워하는 자들의 믿는 자에 대한 핍박은 이 시대에도 여전하기 때문입니다. 근데 문제는요, 믿는 자에 대한 핍박은 사도시대나 그때나 오늘날이나 마찬가지인데 믿는 자의 능력 역시도 그때나 지금이나 충만하느냐, 이것이 바로 본질적인 문제라는 것이죠. 사도들과 그 교회가 끊임없는 핍박과 또 박해 속에 산 것도 맞지만 그와 동시에 그들, 그들은 끊임없는 그런 성령의 능력 아래서 살았던 것도 동시에 살았던 것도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초대교회 교부였던 터툴리안은 순교자의 피는 교회의 씨앗이다라는 말을 남긴 것이죠. 순교로 불꽃이 사그라든 것이 아니라 더욱더 뜨겁게 타올랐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코로나 시대를 살고 있는 저 여러분이 체감하고 있는 오늘날 교회들에 겪고 있는 이런 우리 사회의 반교회적이고 반기독교적인 핍박은 우리 시대에만 갑작스럽게 나타난 이런 생겨난 변화가 아니라 늘 믿는 자들과 함께 하여 왔던 필수적인 삶의 요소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늘 위기였고 그 위기 가운데 교회는 늘 성장 동력을 찾아왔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핍박받음은 사도시대나 오늘이나 변함이 없는데 그에 걸맞는 능력이 그때는 있었는데 지금은 없다면 그건 심각한 문제일 수밖에 없는 것이겠죠. 그렇다면 이러한 성령의 능력을 우리가 회복하기 위하여서, 이렇다면 우리가 회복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처음 성령을 받은 그 과정을 복귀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도들이 택한 길, 사도들이 취한 방식을 우리가 또한 다시 답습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일단 변화의 시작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다락방과 그곳에 모여있는 백이십 명의 남녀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부활 승천하신 주님께서 그들에게 맡기신 그 지상명령의 무게가 그들로서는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나도 불가능한 과제였기 때문에 그들 스스로 그들의 무능력함과 무기력함을 절실하게 느꼈기 때문에 그들은 주님께서 약속하신 그 성령을 기다릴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그들을 한데 묶은 것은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으리라는 이 소망의 약속 때문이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는요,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구 절에 주님께서 그들에게 남기신 말씀 때문이었습니다. 그 말씀은요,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위로부터 능력을 입히울 때까지 예루살렘에서 기다리라 라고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명령에 의지하여서 다락방에 모인 무리들은 기도하면서 기다렸다는 것입니다. 결국 사도시대의 능력은요, 그들 자신의 능력이 아니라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위로부터 오는 능력이었던 것입니다. 네, 이것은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우리 능력으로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하는 것이 아니라 위로부터 입히시는 능력에 의지하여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위로부터 오는 능력은 언제 어떻게 왔습니까? 기약 없이 왔습니다. 백이십 명이 기약 없이, 기약 없이 모여서 함께 합심으로 간절히 기도하고 있을 때 갑자기 아무런 예고도 없이 강한 바람처럼 나타나서 그들이 앉은 온 집으로 가득하여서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각 사람의 머리 위에 임하여서 성령 충만함을 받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혀 예상치 못한 타이밍에 전혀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믿는 자들에게 임하였다는 것이죠. 그렇게 위로부터 입히었던 초자연적인 능력이 이 믿는 자들에게 덧입혀졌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덧입혀지는 그 순간부터 그들은 더 이상 실패한 혁명의 패배자들이 아니었고 가짜 메시아가 죽고 이제 지리멸렬해진 잔존 세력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때부터는 부활 승리하신 위대하신 만유의 주이신 예수님의 백성이요 자녀였던 것입니다.
그때부터 연약한 육신의 방향이 아니라 거룩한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움직이기 시작했고 그분의 임재하심을 누릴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로요, 이런 사도들의 전철을 따라서 주님의 명령에 순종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주님의 명령이 무엇입니까? 바로 기다리는 것이죠. 그리고 그냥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면서 기다린다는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기도하면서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모여서 기도하며 기다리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구체적으로 어떤 명령이었는지 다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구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을 입히울 때까지 이 성에서 유하라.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을 입히울 때까지 이 성에서 유하라. 지금 얼마나 유하라라고 나와 있습니까? 위로부터 능력을 입히울 때까지. 위로부터 입히, 입히우는 능력이 정확히 무엇인지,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걸릴지에 대해서 상상조차 되지 않지만 아무런 기약이 없어도 계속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언제까지 기다리라는 것입니까? 하늘문이 열릴 때까지, 육신의 연약함이 위로부터 임하시는 그 권능을 입을 때까지, 불의 혀같이 임하시는 것이 임하실 때까지, 우리를 타오르게 하실 때까지, 방황처럼 멈춤 없는 기도가 터져 나올 때까지 기다리고 기다리고 또 기다리라고 주님께서 구체적으로 말씀하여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요, 이 명령은 오늘날 저와 여러분에게도 시사하는 바가 아주 큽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사는 이 시대의 가장 심각한 문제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기다림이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뭐 로켓 배송이라는 말도 있고 또 패스트푸드처럼 오늘날 우리가 사는 시대는 빨리빨리를 좋아하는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기술의 발달로 인하여서 뭐든지 빨리빨리를 좋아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운전하실 때 배달 라이더들 한번 보십시오. 정말 목숨 걸고 질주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뭐든지 빠른 것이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빨리 짓다 보니까 부실하게 지어져, 지어진, 지어져서 무너진 아파트라든지 아니면 대교라든지 백화점 사건 사고들을 우리가 선명하게 기억하고 있지 않습니까? 과속으로 인하여서 일어나는 교통사고들 또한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또한 우리의 성격 혹은 우리의 감정의 그런 조바심 때문에 일어나는 수많은 다툼들과 분쟁들이 있지 않습니까? 기다리지 않았기 때문에, 기다림에 약했기 때문에 일어나는 문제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다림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계획의 일부라는 사실 말입니다. 기다림은요, 우리를 기다림은요, 그 기다림의 과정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내를 배우게 하시는 그런 귀한 레슨이라는 것입니다.
모세는요, 우리가 알다시피 사십 년을 광야에서 기다렸습니다. 또 다윗은요, 아둘람굴에서, 헤렛 수풀에서, 그리고 블레셋 땅 시글락에서 사울을 피하여서 기약 없이 기다렸습니다. 그가, 어, 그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왕이 되리라는 확신이 있어서 기다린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어, 주님께서 보존하여 주시려는 그 약속만 믿고 기다렸던 것입니다. 엘리사벳과 사가랴는 어떻습니까? 노년에 그들이 노년이 될 때까지 기다리고 난 후에야 그들은 세례 요한을 얻었습니다. 사도 바울은요, 감옥 생활, 감옥 생활하면서 석방되기를 기다리면서 쓴 편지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 가지게 된 신약 성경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이런 하나님의 사람들, 우리 믿음의 선진들뿐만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도요, 세상 죄를 대속해 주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기까지, 때가 차, 찰 때까지 하나님 스스로도 기다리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프로이드와 더불어서 정신분석학의 아버지라 불리는 칼 융도요, 마귀는 조급하다, 그러나 하나님은 기다리신다라는 말을 남긴 것입니다. 여러분, 기다림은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또한 그 형상대로 지음받은 저와 여러분에게도 가져야 될 성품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기다릴 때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고요, 그분의 뜻을 알게 되고 그분이 그분의 하시는 일의 결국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믿음의 선진들이 그러했던 것처럼, 또 하나님 스스로가 그러하셨던 것처럼, 또 오늘 본문에 보신 이 다락방에 모인 백이십 명의 무리가 그랬던 것처럼, 솔로몬 행각에 모여있던 그 믿는 이들처럼 기다려야 할 줄도 믿습니다. 무엇을 기다려야 합니까? 약속하신 능력이, 위로부터 임하시는 능력이 우리에게 덧입혀질 때까지 말입니다. 아무쪼록 우리의 힘으로 하지 마시고 위로부터 임하시는 능력이 우리에게 덧입혀질 때까지 기도하면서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성품이신 오래 참으심과 기다림을 체득하는 저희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내 힘대로 내 뜻대로 하고 싶어서 막 우리, 우리 스스로가 움찔움찔 할 때마다 우리 스스로에게 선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안 돼. 기다려. 하지 마. 하나님의 뜻을 확인할 때까지 잠잠히 있어. 라고 말입니다. 이렇듯 주님의 명령이 기다림이었다면 어떻게 기다려야 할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기도하면서 기다려, 기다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있던 이 백이십 명은요, 손 놓고 멀뚱멀뚱 하늘만 쳐다보면서 성령을 기다렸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합심으로 간절히 뜨겁게 기-, 기도하면서 기다렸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물러설 곳이 없는 것처럼, 야곱이 하나님과 하나님의 천사와 씨름하는 것처럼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성령을 기다리면서 어디에서 유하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원래 그들의 근거지였던 갈릴리 가버나움에서 기다린 것이 아니었습니다. 아직도 주님께서 십자가형을 당하셔서 돌아가신 그 기억이 여전히 성민들의 기억에 여전히 선명했던 그리고 또한 이제 잔당들만 남았기 때문에 이제 꺼리낌 없이 박해를 감행할 수 있는 그 산헤드린 공회의 본거지가 있었던 예루살렘이었다는 것입니다. 이 예루살렘에서 유하라고 주님께서 명령하셨다는 것입니다. 야곱이 얍복 강가에서 하나님의 천사와 씨름하였던 그 순간처럼 예루살렘이야말로 제자들에게 있어서는 물러설 데가 없는 영적인 얍복 강가였던 것입니다. 야곱이 하나님의 천사에게 저를 축복하시기 전까지는 절대 제가 하나님의 천사를 놓지 않겠습니다라고 기도했던 것처럼 제자들 역시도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시기 전까지는, 권능을 덧입혀 주시기 전까지는, 성령의 불로 혀같이 갈라지는 것들을 우리에게 임하시기는 그 순간까지 전, 전까지는 우리가 기도의 끈을 놓지 않겠습니다라는 마음으로 이들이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시대에 사도시대에 핍박만 있고 사도시대에 능력이 없다면 이것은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지 못함과 동시에 이 제자들이 드렸던 이런 간절한 기도가 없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이십구 장 삼십일 절 말씀, 오늘 본문에 앞서 있는 일어난 이 사도행전 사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을 보시면요, 어떤 사건이 있냐면, 어떤 맥락에서 오늘 본문으로 이어지냐면, 산헤드린 공회가 복음을 전하지 말라고 제자들을 협박하고 매질했던 사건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런, 그런 협박과 그런 매질을 당하고 나서 그 직후에 이 제자들이 어떻게 했냐면 함께 모여 기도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함께 모여서 기도했더니, 기도했는데 뭐라고 기도했냐면, 이런 산헤드린 공회의 위협을 감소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이전보다 더욱더 담대하게 전하게 하여 주시고 치유와 표적과 기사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기도했더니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그대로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모인 곳이 진동하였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였습니다. 이렇게 성령을 기도하면서 기다렸더니 성령이 오셔서 충만하여졌고 그 충만해진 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였더니 오늘 본문의 기록처럼 표적과 기사가 그들의 기도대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루어졌고 가는 곳마다 큰 무리가 주님께로 돌아왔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이 시간 우리처럼 모여서 함께 예배드리고 기도할 때 일어날 수 있는 위로부터 입히시는 놀라운 능력이 만들어낼 수 있는 결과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 이유 때문에 바로 우리가 모였고 또한 세상이 우리가 모이는 것을 싫어하는 이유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이 우리는, 우리가 모이는 것을 두려워하는 이유는요, 이렇게 위로부터 능력을 입히움 받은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그 가능성 때문입니다. 일들의 가능성 때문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오늘 본문을 봐도 이 산헤드린 공회가 두려워했던 것처럼 백성의 칭송과 존경과 신망이 행정과 사법과 입법 이 삼권을 다 장악하고 있었던 산헤드린 공회로부터 이 사도들과 교회로 옮겨져 버렸고요.
이 산헤드린 공회의 정체성이었던 유대교의 존립까지 흔들릴 만큼 큰 위태로운 상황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요, 기도하는 교회는 세상의 눈에 가장 위험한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눈에 가장 위험한 교회인 이유는요, 바로 세상을, 세상의 계획을 다 망쳐버리고 다 무력화시키기 때문입니다. 산헤드린 공회의 계획과 그들의 권력을 다 무력화시킨 것처럼 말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다양한 역할이 있지만 가장 본질적인 사역은 오늘 우리가 본 것처럼 만민의 기도하는 집, 바로 기도하는 역할이 바로 우리의 본질적인 사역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야곱처럼 또 다락방에 모여있던 제자들처럼 여러분 간절히 뜨겁게 하는, 기도하는 우리 기도의 집이 우리 남서울 밀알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사도시대 같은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 역시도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면서 기다려야 합니다. 위로부터 입히신 능력을 우리가 덧입게 될 때까지 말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 사도시대에 그런 핍박만 있고 능력이 없다면요, 이는 우리의 대적인 사탄 마귀가 더 강하여진 것이 아니라 우리가 기도하지 않기 때문인 것으로 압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으로 돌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권능을 받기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강한 바람과 불의 혀 같은 그런 성령의 권능을 받기 위하여서 더욱더 모이기에 힘쓰고 더욱더 기도하며 기다리기에 힘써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할 때 표적과 기사와 치유가 이루어지며 궁극적으로 이러한 일들을 통하여서 뭇 영혼들이 돌아오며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차피 받을 핍박입니다. 사도시대 때의 핍박이나 오늘날의 핍박이나 우리들은 절대 핍박을 피해 나갈 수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차피 받을 핍박인데 우리가 능력도 없이 핍박만 받으면 얼마나 억울한 일입니까? 우리가 핍박을 받을 때 받더라도 우리가 하나님께서 덧입혀 주시는 그 능력을 써보고 핍박을 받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무쪼록 믿음의 선진들처럼 다락방에 모여있는 이 제자들처럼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서 그냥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모여서 기도하며 기다리면서 하나님의 행동을 촉구하고 하나님의 때를 앞당기는 믿음의 기도를 올려드릴 수 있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는 날 동안 주의 일하심을 매일 목도하게 해달라고 끊임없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분의 역사를 우리에게 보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요, 다락방에 함께 모여 기도했던 그 제자들처럼 또 오늘 본문에 나오는 솔로몬 행각에 모여서 함께 기도했던 믿는 이들처럼 우리 모두 계속해서 비록 세상의 박해가 심하다 할지라도 세상의 핍박이 심하다 할지라도 우리 모두 계속해서 모이기에 힘쓰며 함께 기도함으로써 여기 모인 우리 모든 분들뿐만이 아니라 우리 남서울밀알교회 모든 성도님들 한 분도 빠짐없이 위로부터 입히시는 그 성령의 그 입히시는 능력을 힘입는 귀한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기준에서는 이렇게 모여서 기도한다는 것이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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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딱 한 분 우리가 두려워하고 우리가 의식해야 될 분은 바로 하늘 보좌 그리고 우리 마음 보좌에 좌정하여 다스리시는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보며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여 지기를 원합니다. 이를 위하여서 우리 남서울 밀알교회 성도들 더욱더 모여 힘써 기도하기를 힘쓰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그날을 손꼽아 기다리는 믿음의 기도를 끊임없이 올려드림으로써 하나님의 일하심을 앞당기는 그런 믿음의 일꾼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위로부터 임하시는 그 덧입혀 주시는 그 성령의 능력을 정말 간절히 사모합니다. 그 능력이 우리의 능력이 되기를 간절히 사모합니다. 주여, 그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능력이 우리의 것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당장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그 능력이 필요합니다. 그 능력 없이 사는 것이 너무나도 고달프고 힘듭니다. 간절히 필요합니다. 절박하게 필요합니다. 절실하게 필요합니다. 주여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가 끊임없이 주님께 올려드려지는 예배의 시간들, 새벽의 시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비록 몸은 피곤하나 우리의 영은 더욱더 깨어지게 하시고 더욱더 예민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과 교감하며 하나님과 교통하게 하시고 하나님과 대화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과 동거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